레위기 이십 장을 시작합니다. The Lord said to Moses, say to the Israelites, any Israelite or any foreigner residing in Israel who sacrifices any of his children to Molech is to be put to death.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해라. Any Israelite or any foreigner, 어떤 이스라엘 백성이나 또는 어떤 이방인, 즉 이스라엘에서 살고 있는 이방인, 이 who가 관계대명사죠. Sacrifice, 제사를 드리는, 희생을 드리는 any of his children to Molech, 몰렉에게 자기 아이들을 희생하는, 몰렉 신에게 자기 아이들을 제사 드리는 이스라엘 백성이나 또는 이스라엘에서 살고 있는 이방인들은 is to be put death, 죽어야만 된다. 이 몰렉은 이제 앞에서도 설명을 했는데 이 몰렉은 암몬 사람들이 숭상하는 숭배 대상이에요. 몰렉은 암몬 사람들이 믿는 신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아이를, 아이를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아이를. 아이를 불에 지나가게 하거나 또는 아이를 죽여서 몰렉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아주 가증스러운 아주 끔찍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는 앞에서 이 몰렉에 대해서도 이 얘기를 하셨는데 또 강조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지금 이십 장에서는 십팔 장에서 나오는 그 성죄악 문제, 성도덕 문제에 대해서, 성에 관한 문제에서 말씀을 주셨는데 여기, 여기서도 이제 우상 문제와 성 문제에 대해서 이십 장에도 거듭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말씀드린 것은 그만큼 하나님께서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몰렉 신에게, 그 암몬 사람들이 믿는 몰렉 신에게 아이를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아이로 제사를 드리는 것은 죽어야만 한다. 이방인이건 이스라엘 사람이건 The members of the community are to stone him. 그 지역 멤버니까 그 지역 사람들은 그에게 돌을 쳐야 한다. 그를 돌을 쳐야 한다. 이 그를이라는 것은 그 제사를 드리는 사람.
몰렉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에게는 돌로 쳐야 한다. 그 지역 사람들이. 그러니까 같은 동네에 있는 사람 중에서 몰렉을 믿는 자가 있다면 그 동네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야 한다. I myself will set my face against him and will cut off, cut him off from his people. 나는 내가 그에 대해서 내 얼굴을 돌리겠다. 외면하겠다. 저 외면하겠다는 것은 아주 내가 분노를 내겠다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그의 백성들로부터 그 사람을 완전히 끊어내겠다. 백성들로부터 끊어내겠다. 내가 그에게 분노하고 백성들로부터 끊어지게 하겠다. For by sacrificing his children to Molech. 몰렉에게 그의 아이들을 희생한 것 때문에. For he, he has defiled my sanctuary. 그는 나의 성막을 더럽혔고, 이미 더럽혔고, 제사를 지냈기 때문에 내 성막을 이미 더럽혔고, and profaned my holy name. 나의 거룩한 이름을 모독한 것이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를 믿는 자에게, 몰렉에게 아이를 제사로 드리는 자에게 내가 완전히 분노하고 백성들로 끊어버리고 이미 내 성막을 더럽혔고 내 거룩한 이름을 모독한 것이다. <clears throat> If the members of the community close their eyes when that man sacrifices one of his children to Molech, and if they fail to put him to death, I myself will set my face against him and his family, and will cut them off from their people together with all who follows him in prostituting themselves to Molech. 만약에 그 지역 사람들이 그들의 눈을 감는다면, 이 말은 그것을 지역 사람들이, 그 동네 사람들이 알고서 모른 척 한다면, 그 몰렉에게 아이를 드린 것을 모른 척 한다면, 이런 말이죠. When that man, 그 사람이 몰렉에게 자기 아이들 중에 한 명을 제사를 드렸을 때, 드렸을 때 그 지역민들이 그들의 눈을 감는다면, 모른 척 한다면, 그리고 또 and if 또 연결되죠. 또 어떻게 한다면, 또 if they, 그들이 fail to him to death, 그 사람을, 그 지역민들이 그 사람을 죽지 죽이지 못하게 된다면, 여호와께서 그 사람에게 돌로 쳐서 죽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지역민들이 그 사람을 죽이지 못했다면은 I myself will set my face against him. 내가 정말로 직접 내 얼굴을 돌릴 것이고, 내 얼굴을 돌린다는 것은 내가 그에게 대해서 분노를 할 것이고, his family, 그의 가족과 그 사람과 그의 가족에게 내가 분노를 낼 것이고, 그리고 will cut them off, 그들을 off their people, 그들의 백성들로부터 완전히 끊어지게 할 것이다. 문제 끊어지지 않았죠? 이어졌어요. Together with all, 모든 사람들과 함께. 어떤 모든 사람들이냐면 who follows him, 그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뭐에 있어서? In prostituting themselves to Moloch, 그들이 자신들이 몰렉에게 간음을 함으로써. 이 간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이외에 하나님의 다른 신을 믿는 것을 간음하는 겁니다. 우상 숭배자들을 간음을 한다고 얘기해요. 왜냐면 오직 하나님을 믿어야지, 오직 하나님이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고 다른 신을 믿으니까, 다른 우상을 믿으니까 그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을 prostituting이라고 그래요. 간음했다고. 그래서 몰렉에 자기 자신들을 몰렉에 간음함으로써 그를 따르는 모든 <clears throat> 사람들과 함께 백성들에서 완전히 끊어지게 할 것이다. I will set my face against anyone who turns to mediums and spiritists to prostitute themselves by following them, and I will cut them off from their people. 나는 또 어떤 사람에게 분노를 낼 것이냐 하면은 mediums, 매개체, 매개물, 중개인에게 향하고, 그러니까 이 medium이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말하자면은 중개인이기 때문에 그 무당, 무속인을 말해요. And spiritist, 이것도 영적인 자인데 이 spiritist는 여기서 말하는 것은 남자 무당, 박수라고 그러죠. 박수 무당이라고 그래요. 그 무당이나 박수 무당에게 돌리는 사람에게도 나는 분노를 낼 것이다. To prostitute, 뭐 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들이 by following them, 그들을 따름으로써 자기 자신들이 간음하기 위해서 매개물과 그러한 무당에게 향하는 사람에게 나는 분노를 낼 것이다. And 그리고 I'll cut them off from the people. 그리고 나는 그들의 백성들로부터 그들을 끊어낼 것이다.
더 이상 내 백성이 될 수가 없다. 이스라엘 백성에서 끊어낸다. Consecrate yourselves and be holy. 너 자신들을 신성시하고 그리고 거룩히 하여라. Because 왜냐하면 I am the Lord your God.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이기 때문이다. Keep my decrees and follow them. 나의 이 율례를 지켜라. 그리고 그 율례를 따르라. 여기 율례라고 하는 것은 지금 하시는 말씀이 다 율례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모든 경우에 있어서 모든 사건에 있어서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모든 것에 대해서 지금 모세에게 율례를 지금 주고 있는 것입니다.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모세에게 준 것과 같이 다시 또 하나님께서 이 율례를, 자세한 율례를 또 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앞으로 어떻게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를 다 알고 미리 율례를 주는 것입니다. 그 율례를 지키고 그 율례를 따르라. I am the Lord who makes you holy. 나는 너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지금 이 율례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율례가 지금부터 삼천오백 년 전의 일입니다. 삼천오백 년 전의 일인데 이것은 그때 당시에는 이제 이스라엘 민족 한 민족을 우선 그 모델로 세우기 위해서 어, 이스라엘 민족을 성별해서 선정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인류에게 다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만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을 다 구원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에 대한 시범적으로 모범적으로 이러한 율례를 줌으로써 다른 민족도 다 하나님이 하라는 그 말씀대로 지키는 세상을 움직이고 질서를 잡히게 하는 그 율례를 기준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 기준이 된 것입니다. 다른 민족에게도. Anyone who curses their father or mother, 자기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is to be to death, 죽어야 된다. 십계명 오 계명에 부모를 공경하라고 했어요. 거기에 따른 거지요.
인간이 지켜야 할 첫 번째로 부모를 공경하라고 그랬는데 이 반복해서 하나님께서는 강조하는 거죠. 다시 또 말씀하는 겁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죽을 것이다. 죽게 된다. Because, 왜냐하면 they have cursed their father and mother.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그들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저주했기 때문에 their blood will be on their own head. 그들의 피가 그들 자신의 머리 위로 올라가게 될 것이다. 피가 그들의 머리 위로 올라간다는 것은 그들이 죄의 대가를 받는다, 그런 말이에요. 말하자면 그들도 죽게 된다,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 아버지와 어머니를 저주한 자는 죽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주를 이미 했기 때문에 그들의 피가 그들의 자신의 머리로 올라간다는 것은 그들이 죄를 받아서 죽게 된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If a man commit adultery with another man's wife. 만약 어떤 남자가 다른 남자의 부인과, adultery는 간음, 다른 남자의 부인과 간음을 저지른다면, 즉 with the wife of his neighbor, 그의 이웃의 그의 이웃 사람의 부인과 간음을 저지른다면 both the adulterer and the adulteress and to be put to death. Both and 둘 다 다죠. 그 간음한 자와 또 간음한 그 여인이죠. Adulteress. 간음한 자와 간음한 여인은 둘 다 죽어야만 한다. 엄격한 이제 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엄격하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간음한 자는 죽어야 된다. 둘 다. If a man has sexual relations with his father's wife, 어떤 남자가 자기 아버지의 부인과 성적인 관계를 하고 있다면은 he has dishonored, dishonored his father. 그는 그의 아버지의 명예를 훼손, 이미 훼손한 것이다. Both the man and the woman. 남자와 여자가 둘 다 are to be put to death. 죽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것도 죽어야 된다. 엄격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Their blood will be on their own head. 그들의 피가 그들의 자신의 머리로 올라갈 것이다. 그들도 죽게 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지금 많이 중복되는 말씀이 십팔 장에서 성죄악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에서 또 반복적으로 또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반복적으로 강하게 말씀하신 것은 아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아주 강조해서 말씀한 것이죠. 반드시 지켜, 지켜야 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말씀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 그 사항을 강조하고 죽게 된다는 것은 가, 아주 강한 엄격한 처벌이 이루어진다. 죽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If a man has sexual relations with his daughter-in-law. Daughter-in-law는 며느리예요. 남자가 자기 며느리와의 성적 관계를 가지고 있다면은 both of them, 그들은 둘 다 또 are to be put to death. 죽어야만 된다. 그러한 경우도 죽어야 된다. What they have done. 그들이 이루어진 것은 이미 그들이 이루어진 것은 is a perversion, perversion이다. 이게 perversion은 뭐냐면 성도착증이에요. 성도착. 성도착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성을 어긋나게 그 본능에 어긋나게 사용되는 것을 갖다 성도착이라고 그래요. 함부로 쓰는 거죠. 함부로. 그걸 갖다 perversion이라고 해요. 원래 perversion이라고 하는 말은 오해, 왜곡 이런 의미인데 또 성적으로는 성도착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며느리와 관계를 갖는 것은 이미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성도착이 이루어진 것이다. 성을 어긋나게 사용한 것이다. 그래서 their blood, 그들의 피가 will be on their own head. 그들의 머리 위로 올라갈 것이다. 결국 죽게 될 것이다. 이 말이에요. 이것도. 이것도 엄격하게 예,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If a man has sexual relations with a man as one does with a woman. 한 남자가 한 남자와, 그러니까 남자가 남자와 관계를 한다면 뭐처럼 as one does with a woman은 한 남자가 한 여자와 관계를 하는 것과 같이 그런 뜻이죠. 사람은 여자와 관계를 성적 관계를 하고 있죠. 그렇지, 그거, 그거와 같이 한 여자와 관계를 가지는 것처럼 남자가 남자와 성적 관계를 한다면 이게 이제 동성, 지금 말하는 이게 동성애지요. 이 동성애도 아주 고대부터 있었던 성적인 타락이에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 성이 이 성적인 것 때문에 완전히 멸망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앞서서 예, 이야기한 것인데 말씀하셨는데 다시 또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죄악에 대해서는 십팔 장에서 말씀을 하시고 또 이십 장에서 반복해서 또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Both of them, 그들은 둘 다. 그러니까 동성애를 하는 그 두, 두 사람은 have done what is detestable. Detestable은 아주 싫어하는 것, 아주 혐오한 것을 이미 했다. 가장 혐오스러운 일을 한 것이다. They are to be put to death. 그들은 역시 죽어야 되고 their blood will be on their own head. 그들의 피는 그들의 머리로 올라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가혹한 처벌을 받게 될 것이다.